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우리는 픽업 트럭은 사고 싶지만 짐을 실었던 차는 싫어요. 오프로드 차량은 사고 싶지만 오프로드를 뛰었던 차량은 싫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렇다면 이 차가 답입니다. 포드 F150 3.5 long body입니다. 최초 등록 2018년 5월 11일 2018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7,000입니다. 보험 이력 영원의 완전 무사고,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에다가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오프로드 차량이지만 오프로드 뛴 적 없어요. 도로 주행만 했고요. 그것도 세컨 카로 사용했기 때문에 되게 살살 탄 차량입니다. 픽업 트럭이지만 짐 싣는 데 사용하지 않아서 베드 공간도 깔끔. 이런 차 찾으셨죠? 스타카에 있습니다. 와, 엔진룸 엄청 위쪽에 있죠. 이 차량 3.5입니다. 3496cc twin turbo 에코부스트고요. 456마력에 70.5토크입니다. 자, 이쯤 되면 가격 공개 궁금하실 텐데요. 신차 출고 가격 1억 3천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9,100만 원입니다. 에어서스 400만 원을 들여서 장착을 했어요. 그리고 에어서스 리모컨이 따로 있습니다. 사실 이거 올라가는 모습, 내려가는 모습 저희가 몇 번 찍었는데요. 이렇게 딱 이렇게 막 빵빵 이렇게 막 확 올라가고 이렇진 않아요. 그래도 정신 집중해서 보시면 보이거든요. 리모컨과 에어서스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실내 모습 보여드릴게요. 뿅! 아차! 아! 아! 너무 무거워. 아. 어쩜 이렇게 픽업 트럭을 깨끗하게 탔을까요? 정말 사용감이 별로 없는 트럭. 와, 신차급 컨디션 유지했다 싶은 트럭이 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에 대해서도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포드가 옵션이 되게 떨어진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냥 정말 풀옵션.
카본 옵션만 빠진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드 스텝 달려있죠. Around view, 시트 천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픽업트럭 찾으시는 분들이 이 통풍 시트 옵션을 꼭 확인하시더라고요. 있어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주행 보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카본 옵션 빼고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포먼스라고 써 있잖아요. 네, 높은 등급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1열 모습 꼼꼼하게 찍어서 보여드렸고 선루프도 확인하셨을 거예요. 이번에는 2열로 가보겠습니다. 뿅! 2열 공간 어느 정도로 넓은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짠! <laughs> 절대 다리 짧은 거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네, 되게 넓어요. 굉장히 많이 넓습니다. 짠! 짠! 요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공간에 대해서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성인 3명 다 탑니다. 네, 뭐 애들 셋 아니고 성인 셋 다 탈 수 있고 요 다리 legroom 공간도 상당히 넓다는 거. 충전을 위해서 USB 2개, 그리고 여기 110V 단자까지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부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도 큼지막하게 있고 도어 부분에도 수납 공간 완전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 부분하고 통하는 요 부분에도 전동 글라스 채용이 되어 있어요. 그 이 차 차주분이 조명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곳곳에 조명도 확인이 됩니다. 자, 이제 베드 공간 확인하실 텐데요. 베드 공간도 뭐 고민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굉장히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량의 두툼한 코일 매트를 1열, 2열 베드까지 모두 깔아놨더라고요. 자, 보고 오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우리가 이 픽업 트럭을 이 견인력 때문에 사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뭔가 카라반 같은 거 끌려고요. 이 차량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변 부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차량 조건 확인해 드릴게요. F150 2018년 5월 11일에 최초 등록한 2018년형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47,000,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0원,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차량에다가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1억 3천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3,900만 원이 감가된 9,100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요, 추석까지 쉬는 날 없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현금 가격으로 소개해드렸지만 리스, 렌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스타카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 뿅!